일용할양식의 길만조 목사입니다. 오늘부터는 베드로전서 4장에 대해서 함께 나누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고요. 오늘은 베드로전서 4장 1절에 대해서 함께 나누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부터는 베드로전서 4장을 함께 나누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까지 베드로 3장을 이제 전서 3장을 마치고 베드로전서 이제 4장은 이 고난에 대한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즐거워하라, 이런 주제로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는 같은 마음으로 갑옷을 삼으라. 1절에서 6절까지 있는 말씀은 같은 마음이라고 하는 것은 그 예수님과 같은 마음으로 우리도 이제 무장하라, 이런 뜻이죠. 만물의 끝이 가까웠다. 만물의 마지막이, 만물의 마지막, 만물의 마지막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께서 재림하시는 때, 또 구원이 완성되는 때, 네, 이때가 만물의 끝. 그래서 이 모든 만물이 끝이 나고 그다음에는 이제 새하늘과 새 땅의 세계 이루어지는 것, 이것이 만물의 끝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라 라고 그랬어요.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라 라고 하는 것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은 예수 믿는 것, 예수 믿는 고난 또는 핍박, 그리고 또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감당하는 것, 감당하는 고난, 이런 것들이 이제 그리스도의 고난이 되는 것이고, 이 고난에 참여하는 자가 참여하라, 이런 주제입니다. 그래서 베드로전서 4장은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즐거워하라 라고 하는 이런 주제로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베드로전서 4장 1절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이미 육체의 고난을 받으셨으니 너희도 같은 마음으로 갑옷을 삼으라. 이는 육체의 고난을 받은 자가 죄를 그쳤음이니 라고 했습니다. 현대인의 성경에서는 그리스도께서는 고난을 받으시고 고통을 겪으셨습니다. 그러니 여러분도 그분과 같은 각오로 언제 어떤 고난이 닥쳐와도 견디어낼 수 있도록 마음의 준비를 해주십시오. 그랬어요. 갑옷을 입으라는 것을 마음의 준비를 해주십시오. 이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여러분의 육체가 고난을 받을수록 죄악은 그 힘을 잃어버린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라고 했어요. 그래서 육체의 고난을 받은 자가 그 죄를 그쳤다 했는데 여기는 죄악은 힘을 잃어버렸다 라고 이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킹제임스에서는 그리스도께서 그때 우리를 위하여 육체로 고난을 받으셨으니 너희도 같은 생각으로 무장하라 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갑옷을 삼아라 라고 했, 마음의 준비를 하라. 그것을 같은 생각으로 무장하라 로 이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이는 육체로 고난받은 자는 죄로부터 단절되었음이니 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개역성경에서는 죄를 그쳤다. 그리고 현대인 성경은 죄악이 힘을 잃어버렸다. 또 킹제임스에서는 죄로부터 단절되었다라고 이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이미 육체의 고난을 받으셨으니 라고 했어요. 그리스도께서 육체의 몸을 입고 오셔서 우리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셨다는 것이죠. 그래서 십자가의 고난, 또 여러 가지 그 핍박, 이런 고난을 받으셨죠. 너희도 같은 마음으로 갑옷을 삼으라. 마음이라는 단어가 엔노이아라고 하는데, 엔 전치사에다가 누스라는 단어. 이 누스라는 단어는 마음, 이해 뭐 이런 뜻인데, 그래서 엔누스, 그래서 마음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마음은 어떤 그 이해 같은 것들을 가리켜서 지금 말하고 있는 것이죠. 너희도 같은 마음으로 같은 그 생각, 그 이해를 하는 것으로, 이런 말이죠. 갑옷을 삼으라.
갑옷을 삼으라는 호프리조. 호프리조라는 것은 뭐냐면 갖추다, 또 무장하다 이런 말이죠. 그래서 킹제임스에서는 이제 무장하다라고 이제 이렇게 번역을 했는데, 갑옷을 삼는다는 것은 우리도 예수님과 같은 그런 마음으로 어떤 정신적으로 영적으로 무장을 하라라고 하는 그런 뜻입니다. 같은 마음이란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기 위하여 십자가의 고난을 받으신 것처럼 그렇게 우리도 고난을 대하라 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고난을 받으신 것처럼 우리도 그런 고난을 받을 것을 이제 생각하고 그리고 고난을 이길 수 있는 그런 상태로 무장을 해라 라고 하는 그런 뜻입니다. 갑옷을 삼으라는 말은 전쟁에서 싸움이 아닌 사상이나 이념으로 방어를 하라는 것이다. 갑옷을 삼으라는 말은 같은 사상으로 무장하라. 그러니까는 너희는 이 마음을 품으라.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으라. 빌립보서에서는 그랬죠. 그런 거와 마찬가지로 그 갑옷을 삼으라는 것은 그 예수님과 같은 생각, 사상으로 무장하라 라는 그런 뜻이죠. 네. 이는 육체의 고난은 받은 자가 죄를 그쳤음이니 그랬습니다. 그치다, 그치다라는 말이 파우오라는 말입니다. 파우오라는 말이 멈추다, 중지하다 이런 말인데, 육체의 고난을 받은 자가 죄를 그쳤습니다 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고난을 잘 이겨내므로 이 고난이라고 하는 것이 왔을 때 이것을 잘 이겨내면 성숙하게 되어서 죄를 이기는 자가 되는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고난의 과정을 이겨낸 자들이 죄와 사망과 사단을 이기는 자가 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고난이 왔을 때 그거를 잘 이겨내면 성숙한 자가 되고, 성숙한 자가 되면은 죄를 이기는 자가 된다 라고 하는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하나의 고난의 유익 중에 하나. 하나님께서 고난을 허락하신 이유 중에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육체의 고난을 받은 자가 죄를 그쳤음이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다음 시간에 조금 더 깊이 또 나누는 시간을 갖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께서 이미 육체의 고난을 받으셨으니 너희도 같은 마음으로 무장을 해라. 이는 육체의 고난을 받은 자가 죄를 그쳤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 것과 같이 주님과 같은 그런 마음으로 우리가 무장해서 우리에게 당면한 고난을 잘 이겨나가는 그런 삶의 역사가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베드로전서 4장 전체를 개관했습니다. 베드로전서 4장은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즐거워하라 라고 하는 주제로 우리가 함께 나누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베드로전서 4장 1절에서는 예수님께서 육체의 고난을 받으신 것처럼 우리도 그런 마음으로 무장을 하라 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주님께서 이 세상에 계시면서 고난을 잘 이기시고 모든 핍박을 이기시고 승리한 것처럼 우리도 예수님과 같은 마음으로 그러한 여러 가지로 우리가 무장함으로 말미암아서 우리에게 당면한 고난을 잘 이겨나가고 또 고난에 동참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